성취 테마는 일을 끝내는 것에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들의 특성을 말해줍니다. 이들은 목표를 완수하는 데 강한 동기부여를 느끼며 이는 실행력 도메인에 속합니다. 성취 테마가 강한 사람들은 종종 매일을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느끼며 할 일을 하나씩 완료할 때마다 에너지를 얻고 더 큰 동기부여를 얻습니다. 팀에 성취 테마가 강한 사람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팀의 속도를 맞추고 조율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. 그들은 일을 해내는 것 자체에 기쁨을 느끼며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은 성과를 내도록 독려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내면에서부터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도 높은 생산성을 유지하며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성취 테마가 강하다면 자신의 진행 상황을 시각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. 예를 들어 할 일을 추적하거나 아직 완료하지 않은 작업을 파악하고 큰 아이디어를 단계별로 쪼개어 작은 목표로 나누어 보세요. 또한 여러분이 지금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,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동료들에게 공유해 주세요. 이것은 단순한 업무 공유를 넘어서 여러분이 팀과 더욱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.